예, 세 번째는 이제 이 그 또 암웨이의 대표적인 제품인데요. 예, mouthwash액인데 프라그를 제거하는데 아주 탁월한 탁월한 성능, 탁월한 기능, 성능, 효능을 갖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어, 우리가 아무리 양치를 해도 이 칫솔로 잘 닦이지 않는 부위가 있고, 그 다음에 혀나 혀 밑에 이런 데 같은 경우에, 그다음에 입안 구석구석까지는 다 하기가 어렵잖아요. 예, 그런데 이 그래서 양치로 칫솔질로 잘 닿지 않는 부분이 실제로는 이렇게 잘 기억해 보시면 어, 우리 입안에서 내가 칫솔로 닦아냈는데 얼마나 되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, 약 이십오 퍼센트, 사분의 일 정도만 우리가 닦아내고요. 예, 사분의 삼, 한 칠십오 퍼센트는 우리가 못 건드리는 부위예요. 구석구석이어서. 예, 그런데 거기까지 이 mouthwash액이 되어 있고요. 이 mouthwash액은 예, 세틸피리디늄 염화물이라는 물질이 되어 있어서요. 예, 그걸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그 뭐 전 세계의 약학 사전에 나와 있을 정도로 유명한 살균제예요. 근데 사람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, 예, 그런 살균제여서 그래서 이걸로 이제 하시는 거고요. 이거는 보시면 그리고 페퍼민트 향이고요. 그리고 최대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작은 병이 예, 이렇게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희석, 만약에 내가 출근을 한다거나 외출을 할 때는 하루 분량을 미리 이렇게 희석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하실 수도 있고요. 음, 아니, 그렇지 않으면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동봉된 컵에 예, 따라서 예, 다섯 번 펌프 하신 다음에 펌프를 하시고 그 다음에 하시고 각을 하시면 되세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데요. 그러면 그리고 이거는 이 구강청결제에 들어있는 세틸피리디늄 염화물이라는 이 수화물은 치약의 합성 계면활성제하고 만나면 치아가 변색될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음, 다른 구강청결, 다른 치약을 쓰는, 예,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치약을 쓸 때는 치-, 양치를 하고 바로 구강청결제 이런 가그린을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. 왜냐하면 거기에 남아있는 입 안에는 아무리 우리가 헹궈도 남아있는 계면활성제와 이 세틸피리디늄 염화물하고 합쳐지면, 예, 그러면 변, 치아가 변색되기 때문에 바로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암웨이 글리스터 치약은 예, 그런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양치하시고 바로 이 글, 글리스터 치약으로 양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글리스터 마우스 워시액으로 가글을 하시면 아주 개운한 입을, 예, 입안의 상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한 삼십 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요. 예, 글리스터 이 마우스 워시액하고 그 다음에 콜라, 예, 그 다음에 탄산음료, 이거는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예, 가글하는 그 액이고요. 예, 구강청결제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음료수입니다. 예, 음료수를 세 개를 가열을 해봤어요. 그러면 이제 좀 빨리 돌려볼게요. 가열을 이제 쭉 하고 있는데요. 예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예.
자, 보시면 가열이 되죠. 음, 이걸 이제 긁어봤더니 예, 이렇게 음, 예, 이게 끈적하게 설탕이 남아요. 어, 지금 영상에 잘 안 보이네요. 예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밑에 눌러 붙는 거 보이시죠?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하게 되면 여기가 까맣게 타는 그거를 볼 수 있거든요. 예, 그렇고요. 그리고 이쪽도 이제 예, 이거는 지금 이제 제가 그리고 이제 글리스터 mouthwash 이거 그 긁는 거 보시면 전혀 이렇게 끈적거림이나 이런 게 느껴지지 않으시죠? 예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새로운 것들은 예, 이렇게 보시면 예, 예, 이것도 이렇게 이 설탕, 이게 당 성분이 좀 들어있어요. 예. 일단 가글을 해보시면 약간 달달하다 이런 느낌들을 받으셨을 텐데요. 거기에 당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, 이 가글을 그냥 일반 가글 구강청결제를 사용을 하시면 입안인의 달달한 느낌, 예, 그런 걸 느끼시게 될 텐데요. 예, 그것들을 남기지 않게끔. 예, 그래서 이, 이 mouthwash액은 백 퍼센트 예, 세틸피리디늄 염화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거의 모든 이 구성 성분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세틸피리디늄 염화물이기 때문에 예, 그걸로 사용하시면 이런 찝찝함도 남지 않는 예, 그런 예, 구강 청결제입니다. 원래 mouthwash액이니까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. 어, 귀찮으시다 희석하는 게 예, 그러면 그냥 입안에 침이 있잖아요. 예, 침으로 희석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저는 가끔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한 삼십 초 이렇게, 이렇게 우물우물 하면 훨씬 더 저는 좀 좋더라고요. 예, 효능도 좀 빨리 나타나는 것 같고. 예, 그래서 만약에 입에 어, 오늘 갑자기 이가 좀 아픈 것 같아, 뭐 입안에 염증이 좀 있는 것 같아, 그러면 꼭 이걸로 워시, mouthwash액을 사용을 하시면 이, 삼 일 하시면 완벽하게 예, 그런 구강 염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어지니까 예, 그렇게 하시면 어, 굉장히 효과가 좋은 제품이니까 사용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